안녕하세요. 우리 최고짱 여러분들 잘 계셨나요? 오늘은 계란을 아주 맛있게 졸여 보겠습니다. 쉽고 초간단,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맛과 영양을 생각하는 조림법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계란 열 개를 준비했습니다. 물은 이거 잠길 듯이 해주시면 되고요. 오백을 준비했습니다. 열 개, 물 오백, 소금 한 스푼. 그냥 이렇게 넣어주세요. 계란이 삶아지는 동안에 배합을 할 텐데요. 간장 여덟 스푼, 매실액도 여덟 스푼, 이렇게 하면 쉬워요. 마늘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소금은 반 스푼. 여기서 여러분들이 간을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약간 가, 이제 계란에 간이 배야 되니까 이게 약간 짭짜름해야지 맛있어요. 너무 짜지 않고. 계란조림에 여러 가지를 넣겠지만 저는 아주 깔끔하게 파프리카 반씩하고 집에서 수확한 고추, 그냥 이게 맵지 않, 않은 거거든요. 여러분 취향에 매운 거 넣고 싶으시면 넣으셔도 되죠. 먹기 좋게. 이렇게 준비됐죠. 계란을 삶아서 깠는데요. 계란 삶는 중간에 한번 뒤집어 주시면 노른자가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예쁘게 되지요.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십오 분간 졸여줍니다. 이제 잘 졸여지고 있는데요. 이제 한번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시고 파프리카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뒤적뒤적해서 뚜껑을 덮어주시고 이제 거의 다 됐거든요. 국물이 좀 자박자박 해야 됩니다. 참기름 한 스푼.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어, 국물까지 아주 맛있는 계란 장조림을 해봤는데요. 어, 요즘에 밥 반찬으로도 훌륭하고 식어도 맛있고 여기 아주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여러분 다음에도 어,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